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창세기 말씀으로 하나님 음성 듣는 시간 가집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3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으로 다양한 종교와 철학을 발생시킨 유혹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에게서 가장 큰 유혹은 무엇일까요? 물질의 유혹도 쾌락의 유혹도 다른 사람의 인정의 유혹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유혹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뱀은 여자를 유혹합니다. 선악과를 먹으라고 합니다. 왜 선악과를 먹으라고 할까요? 5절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것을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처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유혹을 던져준 것입니다. 이에 인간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유혹에 넘어가게 되었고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먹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처럼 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먼저 선과 악을 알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뜻은 또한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인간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양심에 의해서 선과 악을 분별합니다. 또 선을 추구하는 본성을 가지게 되었죠. 이때 선악의 절대적인 기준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타락하면서 선악의 기준을 자기 자신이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선악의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고 자신의 도덕이요, 자신의 율법이요, 자신의 감정이요, 자신의 이해관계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절대적인 기준을 상실하고 자기의 주장이 절대적인 기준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예를 들면 도덕적인 문제로 간통이 죄일까요? 우리나라는 이제 간통은 죄가 아니라고 법원에서 정했습니다. 낙태가 죄일까요? 낙태가 죄가 아니라고 우리나라 법이 최근 정했습니다. 우리 인간이 선과 악을 정하는 것이죠. 선악을 결정하는 기준을 인간 자신이 가지고 싶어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되고 싶은 유혹인 것입니다. 우리 인간에게 가장 큰 유혹이죠. 특별히 선악의 기준을 인간이 세워서 세상을 구원하고자 하는 종교이면서 철학이 바로 유교입니다. 유교는 수직적으로 하늘의 상제에게 제사 지내는 예법과 또 수평적으로 인간 세상에서 지켜야 될 예법을 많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예법들을 잘 지켜서 인격을 수양하고 이상적인 사회를 만드는 것이 유교의 구원이었습니다. 바로 도덕주의 구원이죠. 또한 도덕주의 율법주의 대표적인 종교로는 이슬람교와 유대교가 있습니다. 도덕의 율법을 준수함으로 구원에 이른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어떤 윤리적인 부분에서 인간이 그 선악의 기준을 가져다 보면 이렇게 구원에 이르는 선과 악도 인간이 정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종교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율법주의 종교, 도덕주의 종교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영역의 절대 기준을 성경을 통해 주셨습니다. 무엇보다 구원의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의지하는 것, 그것이 절대적인 구원의 길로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절대적인 기준을 저버리고 자기 기준을 주장하는 것이 바로 인간의 가장 큰 유혹인 것입니다. 또한 선과 악의 절대 기준을 인간의 이성에 두려워하는 시도 때문에 계몽주의 철학과 신학에 있어서는 자유주의가 발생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인정하지 않고 오직 인간의 이성으로 모든 진리를 판단하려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이성은 하나님 주신 하나의 선물에 불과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는 반이성적이지 않지만 이성에 매이지 않는 초이성적입니다. 하나님의 존재가 이성으로 설명될 수 없고 하나님의 사랑도 이성으로 설명되지 않으며 하나님의 구원도 이성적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성을 절대 기준으로 삼으면서 성경의 계시와 기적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자리에 인간이 앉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유혹은 인간이 직접 신이 되려는 시도로 표현되기도 합니다. 인간이 신과의 합일을 추구합니다. 이것이 바로 범신론입니다. 이 범신론은 힌두교, 불교, 요가, 오늘날 뉴에이지 운동으로 발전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정체성과 인간의 정체성이 각자 구별되면서도 연합을 말씀하셨습니다. 결코 정체성이 하나가 되어버리는 합일이 성경적인 영성이 아니고 신앙이 아닙니다. 합일은 인간이 신의 위치로 올라서는 것입니다. 천사가 하나님이 되려고 시도하다가 사탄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와 같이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이 되려는 유혹으로 인해 사단의 뒤를 따르게 되었고 사단의 지배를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도리어 구원에 이르지 못하고 인간 정체성, 인간 존재의 상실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에게 가장 큰 유혹은 하나님이 되려는 유혹입니다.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갈 때 우리에게 온갖 불행이 찾아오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인간의 행복의 길은 인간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겸손히 인간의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 하나님을 절대 기준으로 인정할 때 우리 인간은 가장 인간다워지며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자리가 아닌 인간의 자리에서 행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